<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톡톡톡 수다의 최송죽입니다. 여러분, 저 오늘 제가 그 미남미나로 저희 방송에 초대했습니다. 아, 소개는 제가 안 하고요. 본인들은 이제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이 안니가 네. 얘가 나. 걔가 나.
나 너무 웃겨.
소개는 제가 안 하고요. 오늘 이 미남 미녀인데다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최송죽이 톡톡톡 수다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소개 부탁드립니다.
근데 잠깐만요.
네, 저부터 할까요?
근데 저 어떻게 소개해야 돼요?
<laughs>
저 뭐예요? 저 누구예요?
아니, 대한민국의 선거에 대한 거 돼가지고, 음,
응.
네.
자, 다시.
나는 한국 사람입니다. 해요, 그냥.
음, 자, 소개 부탁드립니다.
응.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한국에 살고 있는 남자 주주입니다.
오, 한국에 살고 있는 남자 주주입니다.
네. 네.
참고로 대한민국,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분입니다.
네.
그 다음에, 자, 소개 부탁드립니다.
음. 안녕하세요. 김서아티비입니다. <laughs> 네, 여자입니다.
너는 한국에서 살고 있는 여자입니까? 남자입니까?
네.
<laughs> 근데 저는 <laughs> 카메라 켜자마자 딱 보이는 게 <laughs> 이 가운데 여기서 소개를 좀, 아니, 소개를 좀 해주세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혹시 착각하실까 봐. 남자. 전 남자. <laughs> 네.
어, 남자입니다. 그래, 제 남자라 했죠. 그러니까.
음.
네.
아, 오늘 제가 어, 두 정말 이쁜 소하고 또 이렇게 잘생긴 우리 주주님.
음.
아, 여러분들 주주님 아마 아실 겁니다. 이미 전에 저희 방송에 한번 나갔죠?
음.
그 주주님입니다. <laughs> 저를 첫 외국 여행을 시켜주신 분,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그 주주 삼촌하고 소아하고 오늘 이렇게 할 방송 주제는
네.
음.
선거에 대한 겁니다. 이제 뭐 오늘 선거 날이죠. 오늘 선거, 소아는 북한에서 태어났고 저도
음.
음.
북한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북한 사람이 대한민국에서 와서 본 선거, 그다음에 한국 사람이 북한에서는 과연 선거를 어떨까, 이런 것을 물어보는
네.
음.
그런 방송이죠.
음.
주제를 그런 걸로 정하려고 하는데, 제일 먼저 궁금한 거, 남조선 남자인지다가 <laughs> 남자선 남서동 남자동무, 한국에서는 선거를 몇 번 해봤어요?
음. 몇 번?
음.
어.
나는 우리는 이런 건 말해. 북한식으로 자꾸 하니까
음.
음.
선거 몇 번 참가했어 이렇게 하는데,
음, 음.
음.
어, 북한에서는 선거라면 무조건 참가해야 된단 말입니다. 무조건 참가해서 찬성 투표를 해야
어.
음.
선거를 한단 말입니다. 우리는 그 선거를 아예 하는 건 반동입니다.
아.
진짜.
어, 그래요?
아, 진짜.
맞아요.
음.
근데 한국에서는 선거를 안 참가하면 어때요?
참, 참가하지 않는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자유죠?
아닌가요?
어, 진짜요?
음.
이게 아마 연령층별로 아마 투표율이 굉장히 다르겠지만 <laughs> 굉장히 좀 저조하, 전에 하고 왔습니다.
음. <laughs> 참여 안 하세요? <laughs> 네.
<laughs>
어, 다 선거했죠. 나도 오늘 아침에 선거했습니다.
말 잘하셔야 돼요.
응, 응. 아니,
잠깐만, 잠깐.
나
자, 그럼 다시 앞서.
말
아유.
한국 한국 시청자들 무섭다.
잘하시네.
아, 삼촌 말한 게 너무 좋다. 한국 시청자들이 보셨다는 게.
아,
다시 해요. 아, 그래서 음, 다시. 어, 한국에서 선거를 말하시
음, 음.
네.
예를 들어서 북한처럼 무조건 백 퍼센트 찬성 투표합니까?
네.
무조건 참가합니까?
아니죠.
어, 안 해도 됩니까?
네. 약간
자폐해 갑니까?
<laughs> 잠깐만.
네. 안 잡혀가지고.
자유죠. 네.
음, 되게 자유롭게 이제 음, 음,
오, 어, 민주주의 이땐 좋네. 아, 근데 진짜 예를 들어서 저는 그게 항상 사실은 궁금했는데 그 이제 선거 한창 할 때 보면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무응답자 참가해야 한 사람 뭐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어,
아, 저건 하도 뭔 의미가 있지?
음,
우리는 무응답자 뭐 그런 게 없다고요. 무조건 무조건 참가하고 밤이 되면 뭐 오늘 구십구 점 몇 프로에서 백 퍼센트 찬성 투표했습니다. 이렇게 방송이 딱 나온단 말이에요.
어,
음,
근데 한국에서 선거를 안 참가했다? 누가 보안, 아, 뭐 보안서란다. 경찰에서랑 말 안 하고 이런 거
음,
음,
말 안 해요, 진짜?
음,
네. 근데 북한에서 선거가 있다는 게 저는 <laughs> 좀 놀랐는데요.
음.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음,
독재 정권이기 때문에 사실 선거도 없을 줄 알았거든요.
와,
음,
음.
그 독재 정권에서 그 독재를 선거한단 말입니다.
오,
근데 한국하고 다른 점이 어, 평양도 같겠지. 그렇지만 우리 양강도에서랑 보면 지방마다 이제 선거 여기서처럼 시의원, 뭐 도의원 이런 거 찾는 게 있습니다.
음,
이렇게 투표하는 게 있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하는데 한국은 이제 선거장에 들어가면 이름이 쫙 적혀있죠.
음,
그
네네.
음,
여기서 자기 마음 있는 사람 한 사람 딱 해서 선거 찍죠. 근데 우리는 그게 없습니다.
음,
어,
선거표가 딱 한 장이란 말입니다. 근데 거기다가 이제 우리 시의원이 말하지 주주 삼촌은 시의원입니다. 그러니까 주주 동지를 뭐 어느 시의원으로 선거합니다. 이렇게 해서 대의원, 뭐 대의원, 뭐 몇 기 대의원, 뭐 몇 호 대의원 이렇게 씁니다.
음,
그럼 우리는 무조건 리오 불문 반대도 없습니다.
음,
무조건 그 사람 가서 딱 투표합니다.
음, 음.
음,
맞아, 맞아.
한국은 그렇지 않잖아요. 한 사람만 딱 찍고. 평양도 갔지 선거는.
음, 평양도 그랬어요. 그래서 저도 뭐,
음,
음.
그냥 처음에 딱 사회 나갔는데 그 투표권을 줘요. 그래서 처음에 선거를 한다고 해서 되게 신났거든요. 이렇게 선거를 하면 또 평양에서도 이렇게 잔치처럼 엄청 이렇게
음.
오, 그랬어.
떠들썩 하거든요.
응, 응.
그래서 그때 막 한복을 처음 이- 사회 나가서 입으니까 한복을 딱 입고 그리고 선거장에 딱 갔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삼촌 웃는 거 봐. 한복이 리해 안 되잖아.
아, 근데 월, 원래 한복을 입고 가야 돼요?
맞아,
예, 응, 그래.
어?
응,
한복이나 깔끔하게
어,
응,
입고 가서 이제 막 그 떠들썩하게 이렇게 하는데 막 한복 입고 처음에 이렇게 선거를 하러 가니까 너무 설레더라고요.
진짜? 음, 음,
그때 막
응, 응.
음, 음, 음,
사회에 나오자마자 가니까. 그래서 사회에 나와서 딱 이렇게 선거장에 갔는데 그냥 저는 기억이 나는 게 그냥 뭐 그 인민반에 어떤 대의원이 뭐 된다 하면은 그 이렇게 투표권을 주거든요.
어, 어, 응, 응.
찬성 반대가 아니라 그 종이장 하나 들고 그냥 들어가서 시민증을 보여주면서 그냥 그거를 그냥 투표함에다 넣고 그냥 나오거든요.
무조건 반대도 없어.
음,
예.
무조건 없어.
누가 됐는지도 몰라요.
무조건 딱 해. 응,
그래서 아, 저런
오,
응,
사람이 이번에 되는구나 하고 그냥 놓고 나오는 거죠.
응. 그리고 이제 저고리 소리 났지만 한복이란 게 북한에서 선거날이 무조건 여자들은 한복,
음, 음,
오,
남자들은 양복 딱 입고 간단
음.
아,
말인데 저 같은 것도 한복이 없어가지고 나는 그 빌레 입고 가. 이제 먼저 한 사람이 근데 선거는
다 빌려 입죠. 응,
아,
항상 봄이 아니면 겨울에 한단 말이야. 선거 날을 보면 그러니까
응,
음, 음.
겨울에 할 때는 너무 추워 부들부들 떨매 앞에 선 사람이 한복 입고 선거 다 한 다음에 기다렸다가 그거 이제 밖에서 부들부들 떨며 갈아입는단
응,
음,
말입니다. 그 들어가 선거하고 선거장에 들어갔다가 이 초상화 있잖아요.
음, 음,
네네.
김부자들 배지 이거 안 달면 선거장 못 들어갑니다.
음, 어,
그거 무조건 달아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이렇게 가면 어떻게 돼요?
아이 뭐야, 저리 잡아가지.
<laughs> 저,
잡아간다기보다 저리 딱 정지. 그 다음에는 들어가서 비판서
음, 써야 돼요.
오, 못 써야 돼.
응,
왜 이렇게 하고 나나 이거는 그 다음에 이 그림 있는 거
어,
응.
안 됩니다.
어, 이것도 안 돼요? 어,
외국 글자도 안 돼요.
예, 그림 있는 거 이렇게 안 됩니다. 그다음 옷두리당 요란하게
어,
응,
영어로 막 썼으니까 그것도 안 됩니다.
아,
음,
깔끔하게 정복이 아니면 자기 인데서 제일 좋은 옷 입어야 되는 남자들은.
음,
음,
그리고 한국처럼 일하다가 안전화를 신고 막 일하다가 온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음,
그래도 누가 뭘 안 하더라고요.
음,
근데 북한은 그거 아니면 안 됩니다.
음.
그리고 딱 저거리 입고 그 추운데 부들부들 떨며 선거하다가도 춤추고 이러고 가서 그 기억이 난 지금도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있어.
음, 그리고 평양 더해요.
근데 평양은 아마 더 할 거야, 수도.
탈락자가 있으면 안 돼요. 집에서 만약 아빠가 출장을 가셨다.
응.
근데 아빠가 출장을 가서 선거 참여가 조금 어려울 것 같다 하면은 그 사유를 대야 되고, 만약 그
응, 응, 응. 야, 복잡해.
음,
출장 가서 선거장에 가는 그 위치를 다 대야 되고, 어디서 선거를 할 거냐.
어, 어, 맞아, 맞아.
음,
아유.
그리고 어, 선거하는 날에는 출장 가지 말고 무조건 집에 있어라.
음.
이민반장이 매일 문 두드리고 진짜 선거를 할 때까지 나갈 때까지 진짜
음,
다 지킨.
음,
네, 선거장 문을 스물네 시간 열어놓고 진짜 할 때까지 엄청나게
음.
음,
좀 달달달하죠.
그리고 선거 안 참가하는 건 내가 말했지만 역적입니다.
네.
역적.
음.
그거는 우리나라 사회주의 제도를 좀먹는 나쁜 놈.
음, 어,
반동이라고 하잖아요.
예, 완전히 나쁜
<laughs> 반동.
음,
놈이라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는 선거 참가해야 되고, 그리고 선거 참가할 때는 한국에는 그런 게 하나도 없는데 우리는 선거날 그 전 한 달부터는 학생들이 북치고 깽가리치고 이거 꼬주 흔들매 모두 다 선거해로 찬성 투표하자 그렇게 이거 가창대
음,
음,
행렬이란단 말입니다. 평양도 그랬지.
음, 있어요. 음,
다니는데 그거 끝나고 선거 날에는 새벽부터 애들이 부들부들 떨며 다닌단 말입니다.
음, 음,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조건 선거 참가하라고. 그리고 선거할 때도 북한에 그런 거 있습니다. 기차 역전.
음,
기차 역전에 철도 대합실이라면 그 대합실 딱 앞에 선거장 만들어 놓는단 말입니다.
음,
그래 그날에는 기차에서 그 선거할 때는 기차에서 딱 여기에 몰리면 무조건 리유 불문하고 그 사람들
아,
음,
들어오면 그 사람들 먼저 다 투표시키는 거.
음, 음.
어,
북한에 그런 거 있어. 음, 그러니까 무조건
맞아, 맞아.
와,
참가하고, 그 다음에 그 외국인들도 혹시 못 참가하고 있는데 나 그거 물-, 궁금해서 물어보자 했어. 소아보고도 외국에서도 선거를 참가해봤는가 하고 하는 거.
음. 어, 저는 해외 북한 식당에 나가서는
어,
음.
참여해본 적 한 번도 없었어요.
어,
어, 그때는 삼 년 동안 있었으면 북한에서도 해,
네.
음,
선거 있을 끼였겠는데.
그리고 그게 해외 북한 식당에도 어떻게 보면 일주일에 한 번 생활총화를 하잖아요, 북한은. 근데 해외
아, 삼촌은 모르지 무슨 소린지 지금.
네,
어, 그 식당에 나가서도 생활총화를 하는데 하게 되면은 보통 생활총화는 김씨 부자 사진 걸려 있는 데서 해야 되잖아요.
응, 응, 응.
음,
근데 어, 해외 식당 나갔을 때는 그 김씨 부자 사진이라는 게 좀 되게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초상화가 뭐
응.
음,
어, 상하거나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초상화를 또 그 식당에도 없었어요.
응.
그러니까 얼려두고 있지 않다 보니까 그냥 생활총화도 없는 데서 하고 좀 어떻게 보면 풀어진 데서 하다 보니까 선거를
어,
오, 오, 좀 낫네.
해도 어, 해외 식당은 조금 제외 대상으로 좀
응. 생,
음,
보고 했죠. 네.
생활총화라는 게 삼촌 처음 들어봤죠.
생활 총화?
예, 생활총화.
응, 응,
그러니까 북한에 사는 그 누구로 물러나건 다 조직 생활이란 게 있다.
음, 음.
조직에 딱. 그러니까 처녀들은 처녀 총각, 시집 아이 간 여자 남자는 처녀 총각들은 청년동맹이라 해서 사로총, 그러니까 청년이라는 뜻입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사로총 조직. 그다음 나 같은 거는 시집간 여자들은 여맹, 여자들만 모인 시집간 여자들만 모인 조직.
음.
음.
그다음에 시집 아, 장가간 남자들이 모이는 거는 당원들은 당원들 조직.
음.
음.
그다음에 당원이 아닌 거는 노동자들은 직맹, 그다음에 농장원들은 농부맹.
음.
다 각자가 자기 맡은 조직이 있단 말입니다.
음.
그 조직에서 이제 한 주일 한 주일에 한 번씩 매주 토요일 날마다가 생활총화를 하는데 같이 북한은 다 토요일 날에 생활총화하니까 학생들도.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한 주일 동안에 내가 잘못한 일을 조직에다 말한단 말입니다.
음.
일어서서 오늘은 뭐 근데는 김일성이 말씀, 김정일이 말씀 하고 딱 인용하고 오늘은 내가 조직 생활을 잘못했습니다.
음, 음.
예를 든다면 우리 선거 이야기 나왔으니까 오늘 선거 응?
음.
이러 가창대 거기 참가해야 되는데 내가 십 분 늦었습니다. 조직 생활에 잘못한 거는 뭐 원수님의 말씀을 잘 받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꼭 고치겠습니다.
음.
저를 위한 호상 비판을 해주십시오. 한단 말입니다.
음.
그러면 앞에 앉은 사람들 내가 이래서 말하면 앞에 앉은 사람은 응?
어.
성죽 동무는 왜 오늘 가창대 늦게 왔습니까?
음.
이렇게 막 비판하는 거 이런 생활 총화 있단 말입니다.
음.
우리는 한 주일이죠. 한국식으로 영화배우들, 연예인들 한국식으로 말하면 표현하면 연예인들은 이틀에 한 번씩 합니다.
음. 음.
그런 생활총화를 하는데 선거를 잘 안
음.
음.
참가하면 생활총화자죠. 그 다음 사상무장투쟁이라는 거 있습니다. 그게 이제 선거에서 이렇게 빠지거나 하는 건 진짜 사상무장투쟁에 말 자체 머릿속에 사상을 뒤엎는다는 뜻이
음.
음.
완전 집중 포화 그거 한 사람을 놓고 그러니까 무조건 참가해야
어.
음.
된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삼촌처럼 안 참가해도 어, 상상도 못할 일이니까
음.
어.
진짜. 야.
그래서 안 참가하게 되면은 사상투쟁 그 얘기가 왕따를 만드는 거예요.
아.
그 네.
어, 옳다. 쉽게 말하면 왕따를 하면 되겠다.
여기 조직에서 여기 조직에서 어, 누가 이렇게 선거를 참여를 안 했다 하면은 이 사람을 조직적으로 왕따를 만드는 거예요.
음. 음, 음.
<laughs>
아.
바보 된다네 바보.
어.
그러니까 무조건 참가하고 오직 그러니까 사상강령, 사상성, 사상성, 혁명성, 충신, 충 뭐야 충실성 이런 거.
음. 음. 음.
그러니까 선거를 안 참가한다는 거는 꿈에도 생각 못할 일입니다.
음, 맞아요.
진짜. 그리고 여기서는 선거하면 그래도 시간이 돼서 맞춰가지고 가서 자기 마음 나는 사람을 무조건 이제 골라서 찍는다 했으니까 우리는 그렇게 하다는 저리 죽는 길이고 투표장을 이렇게 투표용지 이렇게 딱 접어있는데 그거 우리는 이름도 그거 보지도 못한다 우리는.
음. 음.
그저 무작정 받아가지고 하는데 아 여기는 선거장에 들어가 인사를 해서 난 우선 뭐나 뭐나 좋더라고요.
음.
우리는 들어간 입구부터 인사하기 시작하면 선거하는데도 김부자 초성화 있단 말입니다.
음.
거기 가서 인사하고 또 이거
음.
아.
맞아요.
그리고 복잡합니다. 복잡한 나라. 아유.
음.
그게.
그러니까 내가 오늘 선거에 대한 주제를 내 이래서 과연 대한민국 사람들은 선거를 어떻게 하는가?
어.
어? 우리가 똑같이 이렇게 하는가?
음, 음.
나도 선거 지금 세 번째인데 한국에 와서.
아, 저도 해외 식당에서 한 번 했네요.
어, 진짜?
아 그래?
어, 그러니까
음.
오.
식당에서 할 수 있는 조건이 안 되다 보니까
응, 응.
음, 음.
대사관이나 그리고 제가 처음에 있던 지역은 그 북한 평양에서 만수대 창작사라는 것이 나왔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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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거기 창작사에 가게 되면 초상화나 이런 게 있으니까
응. 어, 만드는 데 있어. 응.
음.
네, 초상화 걸려 있고 하니까 식당에서 종업원들이 거기 이제 창작사 있는데 거기 가서 거기서 투표함 넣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
어,
아, 글쎄 내가 외국인이라고 그거
음.
맞아, 맞아. 어, 맞아.
이해가 안 되는데 선거를 안 했다 해가지고.
이해가 안 돼요. 어, 무조건 했네요, 그때도.
음. 어, 그래가지고 아 이거 좀 좋은 데 같구나.
음. 어,
<laughs> 음.
음.
맞아, 했어요.
아, 삼촌 생각해보시오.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하고 선거라는.
완전 다르네요, 진짜 한국이랑.
음.
음.
너무 달라서.
어.
음.
그러니까 만약 북한에 가서 그렇게 해야 된다, 살아야 된다면요?
음, 음.
그럼 어쩔 것 같아 삼촌?
<laughs> 생각 안 해봤죠.
여기서 열심히 살아야죠. <laughs> 감사하면서.
아 진짜 여기서 열심히 살긴 하죠.
항상 네. 한국에 감사하면서, 네.
진짜 한국에 감사한 겁니다.
네. 음, 그렇죠.
왜냐하면 나는 아마 대한민국 사람들이 북한에 가서 그런 생활을 하라면 까무러칠 게 아마
음, 음,
그렇죠.
하루도 못 있을 거야.
음,
정말 하루도 못 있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선거 하나만 놓고 봐도 우리 민주주의적으로 정말 이렇게 한다는 자체가 너무 좋은 거지.
그렇죠. 음.
그쵸.
정말.
자유가.
응, 그래.
음,
뭐 이렇게 두서없이 하는 이야기지만은 음, 아 오늘 또 나 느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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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한민국 사람들은 자기 마음인데 가서 아예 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소리가 난 진짜 충격이야. 아 이거 진짜 충격이야.
약간 대학, 음, 음.
뭐 하려 하긴 할 거예요. 근데 또 안 하는 것도 이제 자유다 보니까.
음, 음, 음.
그쵸, 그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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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약간 투표하지 않을 자유도 있다라면서 안 하는 사람들도 꽤
네. 음,
음, 음, 음,
있으니까
음,
음. 그리고
그만큼 자유가 보장됐기 때문에 또 그런 것 같아요.
음,
그건 그건 진짜 민주주의네 진짜. 그건
음,
음,
너무 좋다. 근데 북한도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입니다. 근데 그
음,
음,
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란 게 그저는 완전 점점 완전 이렇게 막 빠지니까
음,
음,
그래서 오직 사람들 그저 머리만 빠개지게 이렇게 세뇌를 시키는데 어떤 그 세뇌도 우선 점점 무너질 날이 맨날이 아닌 것
음, 음.
음, 음, 음,
같아요. 지금 같아가지고는 나 우리 선거 하나만 봐도 선거 자체가 진짜 주권을 다지는 건데 우리 그 주권을 다지는 것도 내가 나는 솔직히 이렇게 선거에서 투표하면 어느 사람 무조건 잘 찍는다 이게 나는 한 번도 없이 이 사람이 근데 그 정도는 맹목적으로 우리 집하고 가까운 사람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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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우리 집하고 가까운 사람, 내가 사는 지역구에서 가까운 사람은 그저 제거 치고 찍고 이런데 이번에 선거는 나는 내가 탈북민이니까 탈북민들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탈북민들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그런
음, 음,
음,
사람들, 아
음,
음,
이 사람이 탈북민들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이런 게 먼저 앞서가지고 그런데 많이 치우쳐가지고 사실은
음,
음, 음, 음.
집었어.
음, 그쵸.
근데 누가 짚었어? 비밀이지 다.
네, 비밀이죠.
아, 예.
음,
그래 오늘 이렇게
<laughs>
음,
조직의 비밀을 굳게 지키리라고 보면서
음,
음.
<laughs> 두서없이 이야기했는데 아 그래 선거에 대해서 북한에 대해서 느낀 점을 간단히 한마디씩 하고 방송 마치러 갑니다.
음, 음,
어, 주주 삼촌부터.
아, 저는 일단 자유로운 이 <laughs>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너무 감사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그런 대화였습니다.
음, 음, 음.
음,
저는 뭐 태어나기는 북한에서 태어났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정말 이런 자유의 나라에서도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런 투표를 할 수 있다는 거를 너무 좀
음, 음,
음.
긍지감을 느끼면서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음, 음,
아유 진짜 젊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이공삼공 세대.
음,
음,
나는 그 속담에 엠지 세대, 엠지 세대에서 그 엠지 세대란 건 뭔지 몰랐어. 근데
음,
음,
이공삼공 보고 엠지 세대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공삼공 사람들 진짜 어, 생각하는 게 이렇게 내가 생각하는 거 소화도 북한 사람인데도 벌써 생각하는 게 벌써 내하고
음,
음,
많이 수준이 높더라고. 그러니까 나
음,
음,
그래서 우리가 평범하게 이렇게 일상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도 그저 뭐니 뭐니 해도 항상 내가 사는 대한민국에서 진짜 매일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그 이야기들이 저 너무 고맙고 마음이 와닿아서 오늘도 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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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들에게 좋은 하루 또 오늘 찬성 투표하는 선거날이 대, 되었으리라고 보면.
음.